너무 이뻐요.
뭐 그래갖고
예, 제가 우리 어머니하고 인터뷰를 좀 할까 해서 <laughs> 했습니다.
인터뷰 좀 합시다.
어머니, 이제, 이제 곧 추석이 오는데 오늘, 오늘 오시는 손님이랑 앞으로 손님이 많이 끊긴 것 같죠?
예. 예. 앞으로 손님 많이 와요, 우리. 왜 많이 오나?
아, 음,
이 설에는 저거 추우니까 미리 사다 놓기 때문에 뜨금뜨금 오고 손님 적게 오고, 팔월 추석에는 혹시나 물건이 변할까 싶어가 한 이틀은 막 눈도 뜰 적이 없고 점심 먹을 여기도 없이 그만큼 잘 돼요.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설, 어,
문어 장사는. 그런데 우리 경주지방에는 문어 안 쓰면 제사 못 지낸 줄 알고 집집마다 다 써요.
음,
그리고 이제 여행, 예?
그 어머니 말씀은 그 경주에서는 그 명절 때는 꼭 문어가 서야 된답니다.
예. 그런 것도 있고, 또 경주지방에는 관광을 가도 문어 무침을 해가지고 또 관광에 놀러 가서 이게 제일 고급 그 음식이라는 그래 무침을 해가 또 많이 가져가고.
음, 음, 음. 그리고 어머니 말씀은, 어머니 어머니 말씀은 문어가 또 특산품이다 보니까 문어 저기 쓰시, 쓰는데 또 이게 그 설 때는, 설날 때는 날씨가 추우니까 오시는 손님들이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저, 뜨문뜨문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자주 오시지만 뜨문뜨문 오시는데 추석은 날이 뜨거우니까 상할까봐 자주 오시, 그러니까 빨리 오시고 빨리 한, 그렇게 한대요.
예. 예. 예, 미리 사다가 이틀 만에
그래서 아, 그 바쁜 거는 어떻게 보면은 설보다는 추석이 팔월이 더 바쁘다고 하시네요.
보관이 팔월이 더 바빠요. 예, 더 바빠요.
그러니까 여기 요, 요 가게가 어,
더 바쁘게 팔아요. 운전수상에 왜냐면 할머니
어, 그 운전, 운전, 여기 이곳이 운전수산에 여기 할매 문어가 있는데 요 두 집이 꼭 자매지간처럼 이렇게 나란히 붙어 있어서 나란히 붙어 있어 갖고 다 보기 좋습니다.
문어. 예, 두 집이라 하고 있어요. 예.
항상 이렇게 어, 상품이든 제품이든 같이 다 군집되어 있으면은 서로 간에 장사도 되고 그 멀리서도 홍보가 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멀리서 여기, 여기서 잘 제일 눈에 띄는 그런 장사기네요.
예, 우리나라에 또 한마디 더 할게요. 우리나라에서 경주 문해로가 최고 일 등이거든요.
음. 음.
이게 어디서 나는 건가 하면 영덕, 광주, 저기 포항, 동해안 문해는 물이 깊기 때문에 물 좋은 데서 크는 문어이기 때문에 맛이 특이해요.
아. 음.
특이하고 우리나라에서 또 만나다 선생님이 이세기다. 이세 이현세 군도, 이현세 군도 저 건네 적어서 어, 자라가지고 서울 가서 우리나라에서 최고 만나다 일 등 되는 사람도
아, 이현세요, 이현세. 아. 만화가 이현세 선생님이 여기서 자라서 그 어릴 때 문어 보고 뭐 여러 가지 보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답니다.
예.
이현세 선생님.
예, 그런 것도 하고 또 우리나라에서 지금 그래 요전에 하면 몇 년 전에 우리 집 와가지고 인터뷰도 하고 갔어요.
음. 아.
좋은 일이 많아요. 예.
그렇습니다. 여기 보니까 무, 문어집이 이렇게 나란히 있는데 이현세 선생님도 자라났던 여기 곳입니다.
요거 요것이라.
여기, 예, 이곳이 어디야? 저기 이곳, 이곳이 위시장. 그러니까 성동시장이 위시장이고, 중, 그러니까 중앙시장이 아래시장이죠.
성동시 역전 앞에.
그 아까 제가 아래시장까지 쭉 다녀봤는데 아래시장은 아직까지 활성화 안 된 것 같고, 이 위시장, 큰 시장이 활성화 잘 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 우리 어머니 두 분, 이쁜 우리 어머니 두 분이 나란히 장사를 하시는데, 여기서 또 경주에서 꼭 있어야, 제사에 꼭 올라야 될 이 문어를 판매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두 분들, 문어 파시는 이분들 다 건강하시도록 항상 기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드리도록 합시다.
우리 동네 대박 보여주세요. 전국 손님들 다 이리 모아가 외분들 경주 성동시장 활성화하도록 만들고 우리도 열심히 그래 놀다가 가세요.
예, 우리 어머니가, 우리 어머니께서 경주의 홍보대사시네요. 여기 보니까 경주에도 어떤 문화원 다니시는 것 같은데, 역시 문화원 다니시는 분이 또, 어, 배움도 더 넓혀 가시고 또 삶의 흥도 계시고 하시네요.
우리 행복학교에도요. 에스비에스 저 방송국에서 나와가지고 우리 그 행복학교에서 인터뷰해가 가시죠.
저기 자루에 자루.
그래 이제 이걸 했는 지가 몇십 년 됐나 그만.
여기 수족관에 있는 게 살아있는 문어입니다. 그래서 직접 여기서 뜨거운 데다 저렇게 바로 데치시나 봐요.
예.
호텔 바로 택시가
아, 이곳에서 직접 살아있는 저 문어를 가지고 동해안에 간포, 아이고야, 간포 어디에 있는 동해에서 그 신선한 문어가,
이거 한번 봐세요. 이거 살아가는.
와.
그래 내가 들고 왔어요. 자, 집에 들어. 아니 아니. 이래 들고 사진 한 판 찍어야겠어. 우리가 이렇게 좋은 거 한데 이거 대왕무대. 이래야 이래 사진 잘 찍지. 이렇게 살아놓고 삶으니까 맛이 대단합니다.
<laughs> 아이고, 진짜 신선합니다.
문에는 이렇게 사, 예, 예쁘지야.
예, 진짜 신선해요. <laughs> 진짜 신선, 신선합니다. 와, 또 진짜 신선하다. 와, 참, 이런, 이런 문어값, 문어값 상당하겠는데?
키로에 칠만 원요.
아, 키,
평상시에는 사, 오만 원 했는데 요 대목이라가 집에서 칠만 원인데 이래도 전국적 택배가 많이 나갑니다.
키로에. 아, 예, 그러겠네요.
예, 맛이 좋다고.
와, 진짜 신선하네.
예. 그만큼 전통이 오래돼요. 그리고 요즘에는 할매가 하다가 이대차고 있고, 우리 집에는 또 우리 엄마가 하다가 또 옛날에 차가 길어볼 때, 없을 때 운전하는 아저씨랑 같이 살았다고 또 이제.
아, 어, 음, 음, 음.
어. 그래가 이제 운전, 저 운전수 문어집이라 해요.
경주 성동시장 내에 있는 운전수 문어집이라고 합니다. 어, 문어를 꼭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경주 이곳에 오셔서 성동시장 운전수 문어집, 그리고 옆에 할매집도 있으시네요.
너무 이뻐요.
그러니까 어, 문어를 찾으시는 분들은 꼭 오셔서 구경하시고 또 택배도 가능하다 하니까 한번 연락 한번 해보세요. 멋있는 할머니들이시네요.